잘생겼다.
서울. 오늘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가 밀고 있는 잘생겼다 서울 중에서 어떤 건축물이 제일 잘생겼는지를 <laughs> 우리끼리 가려보는 건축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하겠습니다.
달건축의 새로운 시도. <laughs> 월드컵!
자, 달건축 월드컵! 바로 1라운드 16강.
시작해줘야 돼. 아니야, 이거 설명을 좀
이거
아,
해줘야지.
설명을 좀 해줘.
그래?
뭐 대뜸 시작하려고.
<laughs> 서울시가 잘생겼다 서울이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서울시 곳곳에 시민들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공간들인 거지. 이 중에서 제일 잘생긴 건물을 뽑아보자는 건데, 사실 우리가 가본 곳은 한 반 정도 되려나?
한번 체크해볼까? 위에서부터.
그래.
안 가봤고.
안 가봤어, 안
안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안 가봤어.
가봤고, 안 가봤고, 서울 혁신파크.
가봤어.
안 가봤어.
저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
안 가봤어. 그 문화비축기지 우리 다 가봤고, 그 다음에 서울식물원, EP 상가 3편이야?
이건 우리가 가봤고, 3편이었지, 3편. 3편이었지.
서울새활용플라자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지.
서울 하수도 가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지.
빠르게 넘겨.
안 갔어.
안 갔어.
그래.
안 갔어.
죄다 안 가봤네?
뭐 거의
관계 손에 꼽네.
한편으로는 서울시에서 하는 것들이 별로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었던 거지.
건물들은
아.
그래.
노잼이라고 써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저기 양재 RNCD 지구 혁신허브 가고 싶어?
그리고
아, 이거? 아, 이거는 못 가겠다.
아니 이제 <laughs>
뭐가 <laughs> 못 가?
혹시 해보고 싶은 사람은 <laughs> 네 검색하세요.
아, 검색해서 할 수 있어 이거?
<laughs> 올려놨으니까 달건축이나 아니면 잘생겼다 서울 치면 나올 거야.
아, 그러면
피쿠라는 사이트 들어가서 검색하면 되는 거야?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면 유튜브에 링크 해두면 되겠네.
맞네.
그래, 링크 해두면 되겠네.
그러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달건축 이상형.
달건축 이상형. 차, 1차전.
일단 서울시 과학관은 안 가봤긴 하지만 내부 구성이 재밌을라나?
여기 위에가 좀 특이하긴 하다. 여기가.
근데 이게 과학관인데 전혀 과학관답지가 않아.
그래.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게 과학관 아니야?
아하.
우리나라의 수많은 과학관 또는 비스무리한 명칭들의 이런 관들이 그냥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이렇게 외장재도 비슷하고.
그냥 값싼 알루미늄 패널이나 뭐.
맞아. 색이 없어.
아니 근데 서울식물원이 나는 저렇게 측창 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들어야지. 아, 요거?
어.
그 단차가 있어.
저 측창은 이게 사이가 벌어져 있잖아.
응?
단순히 단차가 아니라 저기가 벌어져 있잖아. 왜 우리 그래서 그 사이로 영상 찍고 그랬잖아.
아, 맞네, 맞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서울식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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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는 뭐 이게 서울식물원이 좋았던 거는 그 우리 에피소드 3, 뭐야?
만장일치. 넘어갔어.
빨리 넘어가네.
아, 이제 끝.
그래. <laughs>
서소문 역사공원 저것도 그 한때 한창 공모전의 이슈가 있었던 저게 완공된 모습이 저렇게 됐구나.
맞아. 그리고 서울기록원도 나름 신경 쓴 티가 나긴 나더라고.
그러게 서울 기록은 괜찮은데?
저기 지금 사진에도 나오는 것 같지만 여기는 외부 계단이고 내부에서도 똑같이 계단으로 돼 있어.
아, 이게 비치는 게 아니고? 근데 이 제스처가 내 취향이야. 중요한 거는 따로 분리해서 보여주는 그런 공간적 구성이 보여.
서소문 역사공원은 테마가 뭐야? 뭔가 추모하고 뭐 이런 건가? 근데 저 여성분 포즈는 상당히 공간 분위기와는.
<laughs> 아, 이것도 점수에 포함되나요? <laughs> 아니, 서소문은 너무 심플해. 그래서 심심한 것 같아.
갈까?
하나, 둘, 셋.
서울
서소문
서소문
기록원.
역사공원.
역사공원.
아,
이걸 선택한 이유는 스케일이 주는 이 압도감과 감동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이 공간에 정말 가보고 싶어.
3차전.
둘 다 문화네?
그러네.
평화문화 진지는 뭐 전쟁 관련한 건가?
내가 알기로는 벽을 만들어 놓은 거야. 북한에서 쳐들어왔을 때 탱크들이 못 넘어오게.
개구부의 크기를 뭔가 다 일정하지도 않는데 또 기둥 같은 게 좀 열주가 리듬감도 있는 것 같고 뭐 이것만 봤을 때는 되게 잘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문화비축기지는 우리가 같이 가봤지만.
마이너스 10점.
저 또 동그라미 저기
<laughs> 이거 동그라미 우리 가봤잖아.
그래,
뭐 쓰레기 드럼통 같은 거 덜렁 갖다 놓고 이거 뭐야?
야, 그래도 애들이 얼마나 거기서 잘 놀았어.
진짜 재밌게 놀았지 애들.
재밌게 노는데.
나도 놀았는데.
하나, 둘, 셋.
둘, 셋.
평화문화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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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만장일치. 뭔가 문화비축기지를 가봤잖아 우리가.
그렇게 가봐서 그래.
약간의 실망감이 이제 묻어서 나오는 결과가
나도 그랬어.
맞아, 맞아.
아니었을까.
나도 그랬어.
맞아. 여기는 우리 또 안 가봐.
저건 뭔가 기대감이
맞아, 맞아.
맞아.
생기는.
기대감이 생겼어, 방금.
막상 가보면 또 어떨지 모르는데.
그렇지, 모르지 그건.
오케이, 간다. 이게 정식 명칭이야?
맞아.
7017이 무슨 뜻이지, 이게?
연유는 모르겠는데 홍보할 때 포스터의 그림은 실을 막 다리같이 만들어가지고 걸어가는 것 같이 이렇게 그려놨었거든.
아, 어.
일화가 하나가 있는데 조경을 있잖아. 가나다 순으로 배치를 했거든 원래. 근데 이거를 한국에서 가나다순 이게 무슨 뭐가 의미가 있다고 가나다순을 하냐.
음, <laughs>
식생군으로 구분을 하자.
음,
그래서 지금은 식생군으로 되어 있어.
어, 음,
그래서 가보면은 어떤 군인지 알 수 있어. 가보면. 근데 나는 오히려 가나다순이 좋았을 것 같아.
어.
가나다순이 되는 순간 진짜 자연 속에 있었을 것 같아. 요건 약간 인위적인 느낌이 나는 거야. 식생길이 있으니까.
그래, 그 가나다 순이었어야 마개미가 있었겠네.
아유, 시킨 대로 왜 안 하는 거야?
그렇지.
디자이너의 생각을 따라줘야지.
그래도 좋긴 좋아.
음,
디테일하게 봤구나. 난 별로더라.
음, 어,
동그라미의 그 지루함이 너무 심해.
<laughs>
가면서 베리에이션이 느껴지면은 이 감정의 변화가 느껴지잖아.
아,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땡땡땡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있으니까 뭐 별로 그게 없더라.
음,
나름 또 재밌던 건 하여튼 건물에 연결돼 있던 거 그런 부위는 재미가 있었는데 결국 이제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특별함은 안 보였던 것 같아. 너무 무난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이 마을을 이제 재개발을 해서 이제 여기를 이제 전시 공간으로 다 리모델링을 한 것 같은데 뭐 완성도가 있다 생각이 너무 안 들어.
그랬는데, 음, 음.
이런 거는 각각의 개성이 있을 때 조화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가게가 되고 이거는 술집이 되고 이게 그게 진짜 마을이잖아. 다양한 프로그램이 들어와 있는 거. 근데 이거는 똑같은 프로그램을 강제로 그냥 통일시켜 버린 거잖아. 뭐
하나, 둘, 셋.
<laughs> 서울로
서울로 7017.
서울로 7017.
7017.
아이씨, 가기 싫었다. <laughs>
<laughs> 음.
열어봐.
어,
아, 저게 서울함 공원이야?
어.
아, 저기 건물 안에도 또 뭔가 있네?
이 잠수함.
어, 저기 잠수함. 어.
아, 건물을 같이 저거랑 만들어 버렸구나.
잠수함.
그러니까 잠수함을 두고 이제 그 건물을 지었겠지.
저거 되게 재밌네.
나는 이 제스처가 굉장히 나도 신선하긴 했어.
재밌는데 이게 복담한 느낌으로 이렇게 머리 나와 있고 꼬리 나와 있고.
그러니까
<laughs> 놀려면 다 넣든지 이런.
나는 오히려 저렇게 관통된 느낌이 더 좋긴 해.
아니 나도 이게 재미는 있어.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건물이 조금
재미는 있어.
저런 생각 자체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함도 이제 전투함은 이렇게 놓고 저기 잠수함은 수직으로 또 놓고 해가지고 이 입면과 정면을 같이 또 보고 반대로 보면 이쪽이 입면 이쪽이 나는 그런 것도 나름 신경을 썼다는 생각은 들더라고.
이게 막 한 거야, 막. 막 한 거야, 막. 아, 배치를 수직으로 한 거. 근데 하여튼 우린 건축을 하잖아. 이런 퀄리티 건물은 더 이상 볼 거 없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 기념관.
아무래도 이 사람의 글이겠지.
읽어보면 되잖아. 여러분 오늘 어려운
어려운 안정된
어려운 게
안정.
기반 위에서 경제 번영을 이룬 것은 과연 누구의 공로가 가장 컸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얘 딱 운동권의 얘기인 것 같아.
어, 어,
이 이미지만 봤을 때는 건축적으로는 이게 재밌을 것 같긴 하다.
그,
이게 안에서 저게 그림자로 떨어졌을 때 어떻게 보일까?
음,
아 맞아, 나도 그 생각했어.
음,
전태일을 표현하는 방법에 고민을 했을 텐데 그렇다고 얼굴을 띄워놓은 것도 그렇고 전태일이 사실 불에 타는 느낌이고
근데 오히려 불로 드러내면은 되게 안 좋은 이미지인 것 같았어.
그러니까 그거를 글자로 이렇게 표현한 건물은 또 많이 없고
나 좋은 것 같아.
이 글이라는 게 왠지 전태일하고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
그니까.
자, 골라볼까?
하나, 둘, 서울함 공원.
둘, 셋.
전태일 기념관.
서울함 공원.
아, <laughs> 아 그래?
아하.
<laughs> 서울함 공원을 좀 더 가보고 싶은 마음에 그냥.
나도 그래. 그 웃기잖아 저거.
가보고 싶은 대로 또 가.
그래.
자, 그다음
둘 다 안 가봤다.
나도.
봉제 역사관. 전혀 뭔가 봉제 역사관이라는 게 이 가위 말고는 표현이 되지 않아.
나름 저 파사드는 직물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한데 패턴이.
듣고 보니 그렇네. 우리 소리 박물관은 또 특색 없는 한옥이긴 하다.
지하에 가면 뭐가 있나?
지하를 좀 요렇게 좀 다이나믹하게 좀 표현을 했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제일 못 고르겠다. 마카마카다.
그래, 맞아. 마카마카. 자, 선택합시다.
하나, 둘, 셋. 봉제
서울 우리
이음피움.
역사관 이음피움.
소리 박물관.
나는 이음피움.
그러면
이름이 마음에 들었어. 이음피움. <laughs> 피움.
이음은 이제 뭐 이렇게 잇는다는 거겠지?
그러니까
피움은 이음으로써
피어난다?
피움.
피어난다 뭐 이런 건가?
이 이름이 굉장히 아름다운 느낌이 있네.
그렇긴 하다. 난 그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
서울책보고.
얘 되게 가보고 싶어. 나 못 가보긴 했는데.
이 도서관은 결국 혀가 생길 수밖에 없는 공간이거든.
그런
그거를 그냥 영리하게 잘 이용했다. 그래서 100점이야, 100점.
다시 세우는 김수근의 세운 상가를 일종의 리노베이션 한 건데 사실 별로 한 게 없어.
그러니까.
<laughs> 하나 좋았던 건 뭐냐면 저 옥상에서 바라본 view가 종묘야.
어,
그 종묘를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너무 아름다웠어. 이 세운상가 리노베이션 안 중에 이제 오세훈이 좀 밀었던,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그게 마음에 드는데 뭐였냐면 세운상가는 싹 밀고 세운상가 있던 자리는 완전 다 공원화 시키고
음.
어,
세운상가 양옆으로 고층 빌딩들을 쫙 세우는 거야.
어,
나는 재생 프로젝트보다는 밀고 다시 짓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야.
음.
그래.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 맞아.
재생할 게 있고 할 게 없고.
이제 좀 그런데 사회적 분위기나 트렌드가 다 남기고 싶어해.
다 재생할 때. 예를 들면 집에 막 잡동사니가 쌓여 나는 거는
그렇지. 내가 얼마 전에 읽었던 책에서 설레이지 않으면 버려라. <laughs> 이 설레이는 건물, 감동을 주는 건물이라면 살려서 리노베이션하고 재생하고 좋은데 뭐만 하면은 남겨야 된다, 역사적 가치가 있다 하는데 쉽게 공감하기가 힘들어.
그래.
저기서 옛날에 뭐 성인 비디오로 많이 설레지 않았을까?
갑자기 그러니까 설레이지 않으면 딱 버리면 되는데 그 억지로 그래 설레이고 싶어.
<laughs> 맞아.
그러면 해라 이거야. 그럼 대신 좀 화끈하게 해라. 리모델링 하려면 화끈하게 해야 뭔가 설레이지 않는 게 설레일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뭐 화장만 한 거야. 화장만. 그냥 이렇게 쫙 씻겨내고 어? 눈썹 문신 좀 해주고.
아 그래. 아무튼 세운상가의 리노베이션 나는 너무 아쉬워.
싹 밀고 공원하는 것도 정확했다.
그래.
하나, 둘, 셋.
서울책 보고.
응.
아하, 우리 이거 같은.
서울도시건축전시관은 우리의 7편이었나? 그 정도 됐던 것 같아.
새활용 플라자?
딱 보는 순간 그게 생각나긴 한다. 그 승효상의 웰컴시티.
웰컴
웰컴시티.
약간 이제 옛날 스타일이지.
서울도시건축전시관은 우리가 찍었던 건물 중에 제일 많이 까댔지만 그래도 분명히 의미는 있는 건축물이었고, 새활용 플라자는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필로티 공간은 좋을 것 같긴 하다.
서울도시건축전시관
저거는 우리 그 영상을 보시라고.
<laughs> 그래.
아 그래. 이하 동문. 자, 하나,
자, 정합시다. 둘, 셋. 서울도시건축전시관.
존나 까고.
미안하기도 하니까. <laughs>
이 건물이 근데 전에도 그랬어. 존나 까고.
이제
8강이네.
이제 8강.
자, 한 잔.
아니 저거 서울도시건축 뭐 왜 이렇게 빨리 나왔냐?
그러게요. 바로
이게 랜덤의 묘미지.
8강 되니까 뭐 많이 얘기.
그래, 바로 가자.
가자. 바로 가자.
자, 하나, 둘, 셋. 서울도시 건축 전시관.
둘 다 서울시의 기획이 좋네.
기획은 둘 다 좋았는데 결과물이 그 기획을 받쳐주지 못한 느낌이.
잘했다 서울. 자, 넘어갑시다. 뭐야?
이거 빅매치인데?
<laughs> 이거 뭔가
아, 나는 그냥 정했어.
그래?
벌써?
나도 정했어.
하나, 둘, 셋.
서울함공원.
<laughs> 의외로 저거.
이거
이거 4강까지 갔어.
대진이 더 중요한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이래서 이건 고민된다.
이거 진짜 고민되네. 아, 여기 왠지 진짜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설레임이 여기 남아있고 여기 우리 설레임이 없어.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지 뭐.
갔다 왔기 때문에.
자, 갑시다.
아, 잠깐만. 아, 고민인데.
우리가 이걸 못 가보겠다.
하여튼 여기도 이런 공간을 떠올리면 설레임을 다시 상기시키면
그래. 하나, 둘, 서울식물원.
둘, 셋. 서울식물원.
아,
<laughs>
서식물원 이거는
아,
아, 이거는 내가 이걸 뽑은 이유는 보통 이제 식물원이나 하면 이제 돔 구조로 많이 짓는데 이거는 약간 역발상으로 이렇게 오히려 이제 역돔으로 지은 이게 나는 굉장히 높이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건축적 가치를 찾아서.
<laughs> 그것도 그러네. 그렇지.
비하인드가 있네. 그로 인해서 키 큰 나무가 이 바깥쪽으로 들어간 거야.
어,
그게
아,
음,
이제 주안점.
아, 되게 재밌네.
맞네.
돔이면 가운데 키 큰 애 있어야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기존 식물원이랑 차이점이 되겠다.
아, 아,
그리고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이제 움푹 파이니까 창으로 레이어돼서 보이는 그것도 너무 좋았고.
음, 음.
조명이 좋았지? 조명이 뭐,
조명도 좋았지.
조명도 좋았죠.
다음.
어. 자, 8강 마지막이다.
아,
벌써 8가 마지막이야? 금방 끝나네.
이거 약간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 이거 그림이 좀 달라 보이네.
아, <laughs> 그것도 있어.
그리고 저 여성분이 더 잘 들어간 것 같아.
난 예전에는 건축물 찍을 때 딱 건축물 자체만 찍고 싶었거든. 근데 사람이 있어줘야 확실히 건물이 살아.
그렇지. 사람이 있어야 돼.
스케일도 느껴질 뿐더러 사람이 있어야 돼.
저 서소문 역사공원 봐. 사람 얼마나 재밌어.
맞아.
그다음에
자, 하나, 둘,
자,
둘, 셋.
셋. 서울책
서울책
서소문
보고.
보고, 서울책 보고.
역사공원. 서소문.
서울책 보고.
어,
서소문 재미없어.
뭐 서울집 보고 재밌어 저거?
그러니까 나는 기능과 디자인을 조합해서 그걸 풀어내는 건축 프로세스를 좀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서울책보고가 건축적으로 좋아 보여. 어쨌든 서울책보고 승. 자, 4강이 끝났습니다. 한잔합시다. 달건축!
이상형.
이상형. 어?
어?
<laughs> 어?
<laughs> 아, 이게 그 전 단계의 마지막 승자가 바로 이어붙나 보다.
센데?
아, 그런가?
아, 그랬나?
아까도 그랬거든?
재미는 서울함 공원이 있겠지. 아무래도 볼 게 많으니까. 배도 타보고,
서울책보고, 지금 난 별로 생각 없이 서울책보고 책 보고 했는데 저것도 나름 네이밍에 신경을 좀 썼네.
음, 장 보고?
책 보고.
장보고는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
<laughs>
근데 왜 저 배를 왜 갖다 놨을까?
여기 아마 이제 퇴역함이겠지. 퇴역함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거를 사실 처리하는데도 비용이 꽤 많이 든단 말이야.
근데 분명 공원인데 주변 공원은 너무 뭐 없는데?
여기서 말하는 공원은 함선 위나 뭐 잠수함 안이나 이런 걸 통칭해서 공원이라고 하는.
그래도 서울함의 공원이니까 주변도 이제 같이 공원화 돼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좀 뭐 그래.
근데 저거 근데 설계하는 입장에서 되게 재밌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내가 이거 자체로도 뭐 재밌는데 훨씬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 특이하긴 했겠지. 그래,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서 그래.
이래서 너무 아쉬워.
아니, 이거 너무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건 뭐 도대체 아 그래. 어.
그,
진짜 솔직히 말해서 건축적으로는 진짜 함량 미달이야.
아, 진짜 이걸 왜 뽑은 거야? 왜 뽑아서 왜 어떤 설계사를 붙인 거야?
솔직히 이 함이랑 잠수함이야 디폴트 값이지. 이거 자체로 매력 요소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마치 서울도시건축전시관처럼.
그러니까.
뭐 다 얘기했으니까 바로 고르자.
음.
아씨, 고민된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둘, 셋.
서울함
서울책
서울책 보고.
공원
보고.
서울책 보고.
서울책 보고.
보고야?
어,
아, 나는 솔직히 서울책 보고 저거
그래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거 찍는 거보다 이 공간을 이렇게 찍는 게 훨씬.
우리 1등 되는 거 뭐 찍어야 되고 그런 거 아니잖아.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데.
아, <laughs> 그러게.
괜찮은데? <laughs> 스토리가 있는데?
1등을 가보는 걸로 지금 정하자.
어,
두 번.
서울 책보고로.
그래.
아,
아, 저기 사람 많이 다니지? 7017.
그러니까 여기를 다닌 사람이 구경 온다는 느낌보다 필요가 있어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은 이제 이게 다 없어도 잘 다녔다는 거지. <laughs>
쓰는 환경을 좋게 해준 거잖아.
그래.
아니, 이 정도 돈을 투자하고 이 정도 지었으면 이걸 보기 위해서라도 또 오는 그 hot place가 돼야 되는데, 뭐 와서 보면 뭐 할머니들 여기 좀 앉아있고, 이거 앉아있는 사람도 없어.
그래, 맞다.
밤에 가보면.
맞아. 저 이거 뭐 보러 가보고 싶은 마음은 딱히 안 들더라.
음.
자, 하나, 둘, 셋. 서울식물원.
서울식물원.
아하.
이제 결승이네.
아하. 오, 약간 둘 다 잠깐 기하학적이다. 서울책보고는 형태적인 거는 완성도가 있는 것 같은데 기능적으로는 좀 아쉬운 것 같아. 앉아서 좀 볼 수 있는 공간이.
그런 공간이 있을 거야? 내가 사진으로 봤을 땐 있었어.
근데 그 실질적인 책과 가까이 좀 이런데 중간중간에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좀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물론 나도 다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지금 사진으로 보는 거는 그냥 책만 쭉 있는 것 같아서 그 자리에 앉아서 좀 한 구절 뭐 몇 페이지 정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는 것 같긴 하다.
응. 어. 아, 아, 아. 음. 음, 음.
나는 저 바닥 재료가 좀 아쉬운 것 같아. 타일이라든지 약간 뭐 벽돌이라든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서 좀 더 근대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좀 가도 좋았지 않았을까.
난 이 바닥이 반사할 수 있는 재질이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은 했어.
아, 동그랗게?
그래서 완전히 동그란 그냥 탁 관통하는 느낌을 조금 더 살려줄 수 있는 바닥 재질이었으면 디자인적으로는 더 좋지 않았을까 그 생각은 했어.
그것도 재밌겠네. 그러면 완전
합시다. 자, 결승. 둘, 셋.
하나, 둘,
서울식물원.
서울식물원.
서울식물원
아,
서울식물원이 <laughs> 우승을 했습니다.
자, 짠짜잔.
시스템랩의 서울식물원이 우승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뭐 좀
우승!
우승. 이 공원 자체로서 기능도 충실히 하고 있고 나는 굉장히 잘 만든.
나름 잘 골랐네. 제일 잘생겼다.
근데 우리가 가볼 필요는 없잖아.
그렇지.
<laughs> 우승해.
가봤지.
잘 됐다. <laughs> 닉네임 달건축 일바. 자, 마무리.
음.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잘생겼다 서울의 가장 잘생긴 건물은 서울식물원이었다.
많이 했어. 부단히 서울에서 이 시리즈로 여러 개를 했고.
맞아. 맞아. 잘생겼다 서울을, 그리고 여전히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 서울시에서 취지도 좋고, 그 건물 자체의 완성도나 퀄리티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을 많이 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의미가 있고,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좋은 건물이 나오면 우리가 또 가볼 것이고.
건축? 오, 있다. 오, 건축가.
건축사 시험 평면 월드컵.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건축사 시험. 이게 이런 게 있을 줄이야. <laughs>
아이들 재미없다.
저게 더 재밌. 역캠, 역캠.
역해?
그래, 이게 더 재밌겠어.
어.